2025년 7월 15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특검법 제2조 제1항 제3호, 5호, 8호, 11호 사건은 건진법사 등의 국정개입, 인사개입, 국정농단, 선거개입 등 의혹 사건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검은 오늘 이 사건과 관련하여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건진법사 등 10여 명의 주거지 또는 사무실 등 10여 곳입니다. 죄명은 특가법상 알선수재 등입니다. 특검은 어제 양평고속도로 종점부 변경 사건과 관련하여 압수수색을 실시하였고, 오늘은 국토교통부 공무원, 용역업체 임원 등 5명을 소환하여 조사하고 있습니다. 속칭 집사게이트 사건과 관련하여 지난 4월 베트남으로 출국한 김모 씨는 올해 7월 1일 자녀들을 베트남으로 출국한 사실이 확인되고 지금까지 본인과 처 모두 특검에 어떠한 연락도 해오지 않는 등 자발적 귀국 의사 또는 출석 의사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에 김모 씨에 대한 여권 무효화 조치가 불가피한 상황이며 금일 여권 무효화를 위하여 요구되는 김모 씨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할 예정입니다. 체포영장이 발부될 경우 김모 씨에 대한 여권 무효화 조치에 즉시 나설 것이며, 김모 씨가 귀국 시 집사게이트 사건뿐만 아니라 코바나 컨텐츠 뇌물 의혹 사건에 대한 조사 역시 병행하여 각 사건의 실체를 신속히 규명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